안녕하세요. 사십구 세 평범한 아저씨 이수열입니다. 지금 시간은 저녁 아홉 시 삼 분이네요. 어, 오늘은 저 아침부터 좀 빡빡한 일정을 보냈습니다. 아침에 이제 경주에 이제 네 살짜리 짝 쌍둥이 이제 야외 촬영, 어, 갔었고요. 그 촬영한 다음에, 어, 바로 저기 이제 김해로 넘어가서 이제 돌 촬영 끝나고 이제 울산에 오는 길에 이제 김은준 스냅 그 작가님이 이제 자기도 뭐 울산 촬영 방금 끝났다고 들어가는 길에 이제 밀면 한 그릇 하고 들어가자 해서 지금 밀면 먹고 이제 지금 집에 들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. 어, 내일 일정도 이제 오늘하고 좀 비슷할 것 같아요. 또 거의 비슷하죠. 이제 경주에 또 가족, 그 열네 가족, 대가족 그 야외 촬영 끝나고 나서 바로 또 부산으로 넘어가서 이제 돌 촬영하는 이제 그런 코스가 있습니다. 어, 내일, 어, 대가족 촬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은준 스냅, 어, 작가님이 자기가 이제 그 저녁 촬영, 어, 저녁 돌 촬영만 있다고, 어, 내일 오전에 그냥 같이 따라가 주기로 했거든요. 참 고맙죠. <laughs> 자기 시간을 이제 내 가지고 이제 제 걸 봐준다고 또 이렇게 좀, 어, 같이 즐기자면서 내일 아침에 또 이렇게 같이 경주에 가서 같이 찍기로 했거든요. 그 제 같은 경우에는 뭐 마음이 엄청나게 좀 든든하죠. 지금 이제 하고 이제 나는 내일 김은준 작가님도 내일 이제 경주 해운대 돌촬영 있고 나도 해운대 돌촬영 있고 이제 비슷한 시간대 똑같은 시간대에 좀 나는 해운대 프리미엄 더 파티고 이제 김은준 스냅 작가는 이제 조선, 조선호텔 이제 거기 해운대 돌 촬영이라 가지고 같이 이렇게 움직이면 딱 좋겠다 싶어서 이제 그렇게 이제 가기로 했습니다. 참, 어, 주위에서 이렇게 생각해주고 이제 도와주시는 분들이 이제 진심으로 많아서 또 한번 이렇게 좀 감사하고 이제 고맙게 이제 생각되는 또 하루네요. 오늘 제 이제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음, 좀 많이 좀 안 좋았던 경우입니다. 아침부터 몸이 너무 피곤하고 이렇게 좀 처지는 음, 느낌이라서 뭐 거의 몸살기도 좀 있는 것 같고 뭐 울렁거리기도 하고 이제 두통, 그다음에 뭐 까지 이렇게 동반해서 굉장히 좀 컨디션이 너무너무 안 좋았거든요. 그래 역시나 촬영을 하고 나니까 이제 훨씬 낫더라고. 이제 촬영하는 데는, 촬영할 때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집중, 온전히 집중하니까 이제 뭐 잡생각도 안 나고, 그 다음에 체력적으로도 이렇게 좀 뭐 이렇게 한번 세게 한번 이렇게 좀 집중하고 이제 어 나오니까 속이 후련하고 좀 괜찮더라고. 이제 그 다음에 오늘 뭐 두 가지 그 촬영을 다 끝내고 오는 길은 참 기분이 좀 상쾌했어요. 근데 <coughs> 몸이, 음, 몸이 굉장히 <laughs> 좀 피곤하고 안 좋다고 해야 되나? 좀 뭐 거의 몸살 난 것처럼 이제, 이제 그런 상태가 계속돼요. 특히 뭐 두통이 좀 많이 심해져 가지고 이게 좀 걱정이 좀 되네. 그래서 좀 체력적으로 아무것도 안 해도 체력 소모가 뭐 상당히 지금, 어, 좀 축축 처지고 있어요. 다음 주에는 하루 시간을 내서 좀 푹 쉬든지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어, 오늘도 이제 눈을 감고 이렇게 좀 명상을 좀 해봤는데 아직까지 좀 뭐 뭔가 이제 에너지가 흐트러진 게 많더라고. 막 꼬여 있더라고. 그래서 당장은 되지 않지만 그래도 이제 좀 더, 어, 집중을 해서 고칠 수 있다. 좀 더 체계적으로 이제 뭐 말로만 이제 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서 미루, 미루는 게 아니라 이제는 좀 체계적으로 한번, 어, 해볼 생각입니다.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아침에 뭐 그러다 아침에 좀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, 그 다음에 밥도 지금 밥맛이 하나도 없거든요. <laughs> 이제 밥도, 어, 제 시간에 좀 먹고 이제 뭐 그렇게 이제 해야 된다 하더라고. 이제 여러 가지 단계가 있더라고. 어, 그걸 한번 이제 이 무기력감과 우울증을 탈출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은 이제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래서 한번 이거 매뉴얼대로 한번 이제 착실히 한번, 어, 해봐야 되겠다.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일 촬영도 좀 이렇게 뭐 상황에 집중해서 하면 그것만큼 뭐 제일 치유가 되는 건 없더라고. 그 상황에 이제, 어, 지금은 이제 막 두려워하고 이런 마음이 예전보다는 좀 많이 없어졌거든요. 그냥 그 상황에 부딪히면은, 어, 어차피 내가 최선을 다 했으니까, 예전에도 이제 뭐 이 정도 수준으로 했으니까 어, 어차피 큰 후회는 없다. 이제 이런 생각을 먹으니까 좀 마음이 한결 이제 홀가분해졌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제 그런 식으로 좀, 어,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. 그래서 이제 그렇습니다. <laughs> 집에 가서 좀 정리를 하고 내 얼굴을 보니까 많이 좀 초췌하네. 좀, 좀 어지럽고 막 그런지 좀 머리가 좀 이렇게 어질어질하고 이러니까 초췌하네. 빨리 씻고 오늘 사진을 두 개나 찍었으니까 데이터 백업하고 좀 바로 이제 잠자리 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뭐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, 이제 열두 시 전에는 이제, 이제 잠이 들도록 이렇게 좀 노력을 해볼게요. 자, 오늘의 성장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